이제 알겠느냐, 구원자여? 네가 얼마나 어리석은 일을 벌인 건지. 네가 저지른 과오의 무게를.
다들 아까 이야기 어떻게 생각해?
솔직히 쉽게 믿기지는 않는군요. 여태까지 벌어진 일들을 고려하면 설득력이 아예 없는 것 같진 않지만 유리아님께서 저희가 존재하는 이 차원을 소멸시킬 수 있는 권능을 지니셨다니.
하, 쟤네들이 구원자님을 이용하려고 거짓말을 하는 걸 수도 있지만 어쩐지 그런 느낌은 또 안 든단 말이죠.
응. 내가 느끼기에도 그랬어. 게다가 케이린 파우스트가 겪은 광경은 내가 본 예언과 비슷한 것 같았어. 불타는 도시, 검은 하늘, 쏟아지는 유성우, 그리고 그 중심에 서서 절망하며 우는 누군가. 거기서 울고 있던 누군가는 대체 누구일까? 케이린 파우스트? 아니면 내가 본 것은 과연 미래일까? 혹은 먼 옛날의 과거?
구원자님은 어떠세요? 저 녀석이 한 말 진짜일까요?
구원자님.
상황은 어떻지?
이전과 큰 차이 없답니다. 안정화에는 최소 72시간은 걸릴 것 같네요.
72시간. 많이 늦는군.
아니마의 상태가 워낙 불안정하다 보니 다른 외부 자극을 가하기도 조심스럽군요. 이대로 정말 쓸만한 전력이 되어준다면 다행입니다만.
아담이 인정할 정도의 전투력이라면 확실한 전력이 되어주긴 하겠지. 문제는 어떻게 운용할지다. 구원자가 협조적으로 나오면 좋겠군.
폐하? 그 정보는 구원자에게 알리지 않아도 되는 건가요?
너무 많은 정보를 한 번에 제공하면 그도 이해할 수 없겠지. 애써 감추고는 있지만 극도로 혼란스러운 상황일 터. 현 상황, 그리고 나의 목적까지만 파악할 수 있게 알려주는 게 옳다.
확실히 본인은 감추고 싶어하는 것 같았지만 연이어서 발생한 사건들 때문에 상당히 동요한 것 같긴 했습니다.
그래, 혹시 모르니 틈이 날 때 vital check를 진행하도록. 그럼 나는 가서 새 전략을 짜도록 하겠다. 이어서 특수개체 모니터링을 부탁하마.
예.
그리고 방주의 목적지를 아케나인으로 설정하거라. 기껏 구원자가 우리 수중에 떨어졌으니 최대한 이용하는 게 좋겠지.
알겠습니다, 폐하. 추가로 정찰용 소형 게이트를 개방시키도록 할까요?
그래, 적들의 움직임을 최대한 감지할 수 있게 빠짐없이 설치하도록.
예, 폐하. 부디 맡겨주시길. 그리고 폐하의 vital 수치가 좋지 않습니다. 최소 3시간은 휴식을 취하셔야 합니다.
그래, 알고 있다. 그럼 정말로 가도록 하마.
구원자. 그 외에도 생각하면 할수록 신경 쓰이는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니군요. 방주의 힘을 극한까지 끌어내 다른 시대의 인간을 소환. 이론상으론 가능하겠지만 소환 당시 구원자는 미미한 초상 능력만을 지녔을 터. 대체 어떻게 시공이동의 부하를 견딘 거죠? 게다가 그가 기원의 탑에 침입한 것도... 제 스펙은 오퍼레이터 1보다 월등히 뛰어나죠. 오퍼레이터 1이 제 보안을 뚫을 수 있었을 리 없어요. 당시 제 보안 시스템에 투입된 데이터 jamming용 바이러스. 그건 분명... 폐하께서도 저와 같은 의문을 품고 계시겠죠. 당장은 처리할 일들이 산더미이니 바로 착수할 수는 없겠지만 나중을 위해서라도 구원자에 대해 좀 더 본격적으로 조사해 봐야겠군요.